안녕하세요. 공장장 하푼입니다. 나팔수의 신제품을 선물 받았습니다. 1대35 F-35C Lightning입니다. 정확히는 lightning2인데 박스 아트에는 그냥 Lightning이라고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아마 라이센스 문제 등을 피하기 위해서 이름을 그렇게 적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과거에 2차 대전 때 P-38 Lightning이 있죠. 그 이름을 이어받아서 lightning2로 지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을 빼고 이렇게 인쇄를 했네요. 그리고 박스 아트는 조금 실망입니다. 그라울러의 박스 아트가 너무 멋져서 그런지 유화로 그리신 것 같은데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박스는 전형적인 trumpeter의 구성이고 일단 박스를 열어보고 이 표면을 만져보니까 방전금형을 이용해서 제작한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작업 중인 그라울러는 일반적인 금형으로 한 것 같고 송금형이죠. 그거는 아마 방전금형으로 한 것 같은데 방전금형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작은 돌기가 있다고 그래야 되나요? 표면이 좀 거친 느낌이 나는데 그걸 또 활용하면 재밌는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포로 미시는 분도 있고 저는 뭐 그걸 그대로 잘 활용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. 일단은 최근 금형이라 trumpeter가 조금 투박한 이미지가 있는데 그게 좀 개선이 됐는지 궁금하고요. 엔진도 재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무장 같은 경우에는 비스트 모드가 재현이 가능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워낙 이게 지금 러너가 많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씩 까고 제가 열어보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요. 조만간에 비닐을 개봉하면서 다시 한번 언박싱으로 전체적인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라울러와 함께 병행해서 제작기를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